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한샘입니다. 자, 리스크 컨트롤 타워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어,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 갖고 계신 어, 종목과 계좌를 지킬 수 있는지 어, 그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달부터 공매도가 재개됩니다. 무려 사천 명이 넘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공매도를 본인들도 할 수 있는 길이 이제 열리기 때문에 교육 신청을 해서 지금 교육을 온라인상으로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공매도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굳이 대형 종목을 하시는 분들은 공매도를 하지 않고서도 주가 급락에 대해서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매도 막혀 있는데 어떻게 하느냐? 공매도 막혀 있지만요. 시가총액 이천조 원 중에서 천오백조 원이 넘는 금액은 공매도를 마음대로 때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바로 삼성전자 주식 선물처럼 주식 선물로 상장되어 있는 시가총액 상위 백 개 종목은 우리나라 코스피 전체의 시가총액의 천칠백조 원이 넘는 천팔백조 원 금액을 시가총액을 차지합니다. 백 개 종목이. 근데 이 백 개 종목은 대부분이 뭐가 있느냐? 주식 선물이 상장되어 있어요. 즉 삼성전자도 있지만 삼성전자 주식을 바탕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식 선물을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공매도처럼 때릴 수 있는 길이 사실 열려 있었어요. 기관들만 공매도 허락했다 이게 아니라 여러분도 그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컨트롤 타워에서 여러분들하고 살펴본 그 첫 번째 방법론, 바로 주식 선물 매도라는 것입니다. 자, 주식은 일방통행이에요. 올라가야만 먹을 수 있습니다. 떨어질 때는 수익이 안 나죠. 오로지 현금을 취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걸 뭐라고 그러냐? 리스크 델타 제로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떨어질 때 수익이 나려면 공매도를 때리든지 해야 되죠. 공매도는 개인 투자자들한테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래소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시가총액은 공매도를 언제든지 때릴 수 있는 길이 이미 열려 있어요. 즉 주식 선물 백 개가 넘는 것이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자, 그러면 이해를 위해서 어, 주식 선물은 쌍방통행입니다. 올라갈 때도 걸 수 있지만 주식이 하나도 없는데도 떨어지는 쪽으로 처음부터 포지션을 잡을 수 있습니다. 즉 마이너스로 잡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공매도처럼. 자, 무슨 개념이냐? 여러분들 개념을 조금 더 익숙하기 위해서 먼저 상승 쪽으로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선물 한 계약은 주식 열 주가 포함된 거니까요. 이게 같은 대등한 겁니다. 그러면 주식 선물 한 계약을 삼성전자를 올라가는 쪽에 매수했다는 얘기는 팔만 삼천사백 원짜리 한 계약 들고 있지만 주식 열 주죠. 금액으로는 얼만큼 산 겁니까? 그렇습니다. 주식으로 따지면 팔십삼만 사천 원어치를 사서 어디로 들고 있는 겁니까? 올라가는 쪽을 보고 있는 걸까요? 떨어지는 쪽을 보고 있는 걸까요? 올라가는 쪽을 보고 있죠. 이것을 뭐라고 그러느냐? 상방 포지션이라고 합니다. 너 포지션이 뭐야? 아, 나 주식 선물 한 개야. 상방 포지션 들고 있어. 즉 매수 들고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너 포지션이 뭐야? 아, 나 주식 선물 한 개야. 매도 포지션 들고 있어. 셀트리온 현재 주식의 현재가입니다. 삼십팔만 원으로 바꿀게요. 계산상 용이하기 위해서 삼십팔만 원의 매도를 때렸다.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네. 오늘 이십팔만 원 깨졌죠. 셀트리온 주식이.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주식 갖고 있는 사람은 주식을 삼십팔만 원에 파는 수도 있지만 어떻게 할 수도 있었을까요? 백 주를 갖고 있었다. 셀트리온을. 삼천팔백만 원어치를. 그러면 주식 선물을 몇 계약을 매도를 치면 돼요? 공매도를 때려도 되지만 주식 선물을 열 계약을 매도 때리면 되겠죠. 그러면 한 계약당 열 주니까 백 주만큼 매도를 때렸겠죠. 어떻게 됐을까요? 떨어졌을 때 주식 선물은 수익, 주식은 손실. 지금 주식 선물은 다시 수익 실현하고 그 수익 실현으로 셀트리온을 이십팔만 원에 추가한다면 훨씬 더 좋았겠죠. 셀트리온 주식 매수 한 계약을 했다. 그럼 몇 계약 매수한 거야? 열 주. 즉 어디에 베팅한 겁니까? 예, 삼십팔만 원짜리 열 주니까 삼백팔십만 원어치를 어떻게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상방 포지션으로 베팅한 거죠. 자, 그런데 그 삼십팔만 원에 내가 아까 샀어요. 뭐를? 셀트리온 주식 선물 한 계약을. 예를 들자면. 근데 오늘 사월 이십칠일 이십팔만 원 깨지고 이십칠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십팔만 원에 예를 들어서 다 정리했다고 보겠습니다. 주식 선물 매수 한 계약을 들고 있었어요. 즉 주식 선물 매수 한 계약은 주식 열 주라고 그랬죠. 삼십팔만 원에 주식 선물 한 계약을 매수했기 때문에 오늘 이십칠만 원 내려오기 전 이십팔만 원 깨질 때 잘라냈다. 그러면 손익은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요? 주식 선물 가격 변동은 얼마입니까? 삼십팔만 원에 나는 매수를 했는데 이십팔만 원까지 떨어졌죠. 주식하고 똑같죠. 한 계약당 얼마 손실? 십만 원 손실. 십만 원 손실인데 주식 선물 한 계약은 주식 몇 주입니까? 열 주. 이걸 뭐라고 그러느냐? 전문용어로 승수다 라고 말합니다. 즉 주식 선물 한 계약은 열 주일 수도 있지만 어떤 나라에 가면 백 주일 수도 있습니다. 국제유가 선물 한 계약은 일 배럴일 수도 있지만 백 배럴일 수도 있어요. 금 일 그램이 아니라 트로이로 삼십삼 온스가 주식 선물, 금 선물 한 계약인 것처럼 그걸 승수라고 말합니다. 대한민국은 주식 선물을 한 계약당 주식 몇 주로 승수를 줬습니까? 그렇지, 열 주로 계산하는 겁니다. 그걸 승수라고 그래요. 그래서 삼십팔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까지 떨어진 셀트리온 주식 선물 매수를 들고 있었다면 얼마 손실이에요? 십만 원 손실. 근데 한 계약당 주식 몇 주입니까? 승수가 열. 그러니까 곱하기 십 하면 백만 원이죠. 손실입니까? 수익입니까? 동그라미 쳐보세요. 그렇죠. 매수 들고 있었잖아요. 삼백팔십만 원어치. 근데 주당 십만 원.
마이너스 백만 원 손실, 현재가 이백팔십만 원의 손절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손익을 그렇게 계산합니다. 자, 매도 한 계약은 주식 열 주하고 같습니다. 열 주를 어떻게 한 거예요? 공매도 때린 거하고 똑같습니다. 삼십팔만 원에 셀트리온을 매도를 때렸어요. 오늘 이십팔만 원까지 쭉 떨어져서 깨졌을 때 그 주식 선물 한 계약을 다시 재매수했습니다. 이걸 뭐라고 그럽니까? 청산이다. 매도를 갖고 있던 걸 매수로 돌리는 것, 정리하는 걸 청산이라고 합니다. 왜? 매수 매도하고 헷갈리지 말, 말도록. 매도 갖고 있던 걸 이십팔만 원에 청산했습니다. 그러면 얼마입니까? 삼십팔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까지 떨어졌죠. 선물 한 계약당 얼마 먹, 떨어, 먹은 거예요? 십만 원. 근데 선물 한 계약은 열 주죠. 그러니까 곱하기 열 주라면 백만 원이 변동이 있었던 거네요. 손실입니까? 수익입니까? 수익이죠. 주식 선물 매도는 이것처럼 떨어질 때 수익이 나는 마이너스 방향을, 하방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공매도하고 똑같습니다. 오히려 공매도보다 돈이 더 안 들어가요. 왜? 세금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주식은 영 점 삼 퍼센트의 세금을 내지만 주식 선물은 세금이 없습니다. 거래세가 없어요. 더 좋은 거는 깜짝 놀라시겠습니다만 돈을 벌어도 양도소득세가 제로입니다. 유일하게 제로예요. 앞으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계산된 것 같고 오천만 원 이상 소득이 나면 양도소득세 내야죠. 주식선물 활용하면 주식을 안 팔아도 되기 때문에 세금을 낼 일이 없습니다. 자, 엄청난 비밀을 알려드린 거죠. 리스크 컨트롤 타워에서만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유일한 고급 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두째 시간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는 이것을 실행하기 위해서 돈이 얼만큼 필요하고 증거금의 개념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리스크 컨트롤 타워에 대한 이야기는 매주 금요일 날 저녁 다섯 시에 했으면 좋겠지만 두 번째 주 그리고 네 번째 주 이렇게 격주로 어, 저녁 금요일 저녁 다섯 시에 업로드 됩니다. 네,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